예, 안녕하세요. 어, 마케팅 지식 채널 모닝티비의 이천호 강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은 Video Editor for YouTube라는 어플이고요. 음, 이 어플은 뭐냐면 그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 동영상을 올리실 때 어, 최적화된 화면과 또 최적화된 사이즈, 그 다양하게, 다양한 기법으로 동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수 있는, 어, 그렇게 활용을 하는 어플입니다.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야겠죠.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영어로 V I D E O for YouTube. 자, Video Editor for YouTube입니다. Video Editor for YouTube. Video Edit. 자, Video Editor for YouTube라고 나오죠. Video Editor for YouTube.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보이는 거 이겁니다. 유튜브 동영상 편집기. 자, 동영상 및 사진의 테두리를 음, 이쁘게 편집을 한다라고 나와 있죠. 음, 외국에서 이제 개발한 어플이고요. 제가 이걸 써보니까 정말 편합니다. 그러니까 편집하기가 굉장히 좋고, 또 동영상의 그런 화면을 어, 이 컬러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컬러 동영상을 흑백 동영상으로 바꿀 수도 있고, 이제 그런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Video Editor for YouTube. 다시 한번 볼까요? Video Editor for YouTube라고 검색을 하면, 이렇게 영어로 정확하게 검색을 하면, 어, 좋은 어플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열기를 누릅니다. 열기를 누르고 하단 중앙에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자, 하단 중앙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자, 보시면 이제 자르기를 할 수도 있고 음악을 넣을 수도 있고 볼륨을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볼륨을 조절을 할 수도 있고 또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막에다가 이렇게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고 글씨체를 글씨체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글 글씨체는 없기 때문에 영어로, 어, 영어로 있는 서체는 많은데 한글 글씨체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여기다 이제 음악을 삽입을 할 수도 있고, 자, 여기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비지엠, 브금들을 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필터입니다. 필터, 필터. 자, 필터를 흑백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필터를 흑백으로 해, 하고, 음, 채도라든지 이런 부분들, 비네트라고 해서 가운데 부분, 그러니까 가운데를 뺀 주변이 이제 검게 보이는 부분, 이런 식으로 영상을 뭐 노이즈, 틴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이 이렇게 나오죠. 속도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속도를 누르시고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좌우 반전을 할 수도 있고요.
a wretch
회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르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올리는 사이즈는 요 사이즈고요. 요 사이즈가 유튜브에서 최적화된 사이즈고, 인스타그램 사이즈는 요 사이즈. 인스타그램은 정사각형으로 나오죠. 이렇게 음, 동영상을 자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음, 여기서 주로 이제 사용하기 좋으신 기능들은 이 필터하고 텍스트, 그리고 속도, 좌우 반전, 자르기, 어, 요렇게 한 네다섯 가지 정도 기능을 활용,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동영상 편집 어플이라든지 이미지 편집 어플은 하나의 어플만 가지고는 완성된 작품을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다양한 어플들을 많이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활용하시면 좀 더 퀄리티가 높은 컨텐츠들을 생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하셨으면 마지막으로 이제 저장을 누르시고요. 압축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 영상이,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다양한 정보들, 다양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